기름에 퐁당 튀긴 치킨 프라이드가 맛은 있는데 일 인 가구가 남은 기름을 처리하기가 참 불편해요. 언제 다시 쓸지 기약도 없고 버리기는 아깝고. 그래서 저는 딱 기름 반 컵으로 닭튀김을 합니다. 맛있냐고요? 어이쿠, 그럼요. 겉바속촉 맛있는 기름 반컵 프라이드 치킨. 일 인 가구 일 인분 시작해 볼게요. 닭정육 한 팩 사백 그램을 샀는데요. 닭정육은 뼈를 발골한 닭다리살입니다. 요리하기 쉬워서 저는 봉이나 윙보다 닭정육이 더 좋더라고요. 저희 동네에는 슈퍼에는 없고 큰 마트를 가니까 있더라고요. 온라인으로는 더 쉽게 구입할 수 있고요. 이 중에 이백 그램만 할게요. 이백 그램도 튀김옷이 두껍기 때문에 일 인분으로는 굉장히 많아요. 기름을 좀 제거하고 먹기 좋은 크기로 썰었어요. 밑간을 해서 하룻밤 숙성할 거예요. 고기 잡내에 민감한 사람은 최소 하룻밤은 숙성해야 맛있게 먹을 수 있어요. 닭볶음처럼 고추장 같은 강한 양념이 들어가는 건 괜찮은데요. 프라이드 할 거면 하룻밤이나 하루 정도 냉장 숙성을 추천합니다. 카레가루 일 작은술, 생강술 일 큰술, 마늘 일 작은술, 후추 넉넉히, 소금 세 꼬집 을 넣어서 잘 버무린 다음에 냉장고에 넣어요. 하루 지나 오늘 꺼내서 튀김가루 반 컵 하고 닭정육, 전분 일 큰술, 물 반 컵과 함께 잘 버무려 주세요. 팬에 식용유 반 컵을 넣고 중약불로 가열하는데요. 기름 온도가 올라갈 동안 반죽을 튀김가루에 묻혀줄 겁니다. 튀김가루를 두 번 묻히고 있네요. 제가 튀김옷을 좋아할 뿐만 아니라 두 번 튀김가루를 묻히면 바삭함이 좀 더 오래가요. 반죽을 떨어뜨렸을 때 바로 올라오면 온도가 높은 거예요. 튀김옷이 타기 때문에 불을 잠시 끄거나 온도를 낮춰주세요. 삼 초 정도 천천히 올라오면 알맞은 온도입니다.
두꺼운 반죽부터 팬에 넣는데요. 총 팔 분 정도 튀길 거예요. 처음에는 중불에서 튀기다가 반죽을 다 넣을 즈음에는 기름 온도가 떨어지잖아요. 그때 이 분 정도 강불로 변경해서 튀겨주세요. 바닥이 노릇해지면 뒤집어줍니다. 다시 바닥이 노릇노릇한 걸 확인한 다음에 약불로 낮춰서 속을 익힙니다. 이때는 튀김옷이 진해지지 않도록 수시로 뒤집어 주세요. 많은 기름으로 튀길 때는 온도가 일정하기 때문에 골고루 익혀지는데요. 적은 기름으로 튀기는 거라서 약불로 천천히 잘 익도록 뒤집어 줍니다. 이제 다 됐어요. 팔 분이면 거의 다 익는데요. 채반에 건져서 남은 열로 익도록 이 분 정도 뜸들여 주세요. 튀김옷으로 육즙을 가둬서 속은 촉촉하고 겉은 바삭한 너무 맛있는 튀김이 됐어요. 이렇게 맛있는 치킨 프라이드를 기름 반 컵으로 맛있게 만들어 드세요. 다음에는 치킨 스톡을 넣어서 만들어 봐야겠어요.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리고요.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